자, 태양계 형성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태양계 형성 크게 이제 네 가지 단계로 나눠지게 되겠죠. 태양계 성운의 형성과 수축, 원시 태양과 원시 원반의 형성, 미행성체의 형성, 원시 행성과 태양계의 형성입니다. 자, 이 과정에서 좀 더 어, 자세하게 일어나는 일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요. 여러분들 요 그림과 함께 같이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어, 우리 은하에 있던 초신성 폭발에 의해서 태양계 성운이 형성이 됩니다. 태양계 성운이 초신성 폭발에 의해서 여러 가지 이제 원, 원자들, 원소들이 생겨나게 되겠죠. 자, 이 태양계 성운은 중력 수축에 의해서 점점 점점 수축하면서 회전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회전, 성운의 수축과 회전이 동시에 일어나게 되고요. 이 수축하게 되면 결국 중력 수축인 거죠. 뭐 중력 수축을 하게 되면 중심부의 온도가 높아지면서 어, 빛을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 빛을 발생하는 그 중심부에 바로 원시 태양이 형성이 됩니다. 원시 태양. 어, 결국 태양도 별인 거죠, 별. 그래서 어, 우리가 앞에서 별의 탄생에서 배웠듯이 이 원시별 상태가 바로 원시 태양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원시 태양이 형성되고 이 수, 회전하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원시 태양의 바깥쪽에서는 중력이 점점 커지면서 회전이 더욱더 빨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회전이 빨라지다 보니까 이 회전하는 부위가 납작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회전이 점, 마치 그 피자 만드는 거 본 적 있나요? 피자? 그래서 피자 그 빵을 막 돌리다 보면 얘가 납작하게 퍼지게 되죠. 동그랬던 반죽이 납작하게 퍼지는 것처럼 원반이 형성이 됩니다. 자, 이 원반이 회전하는 동안 여러 개의 고리로 나뉘게 돼요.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면, 자, 여기는 원반의 형태지만 어, 약간 미세하게 어떤 고리의 형태, 여러 개의 고리의 형태가 지금 보이게 되죠. 그림에서 고리, 여러 개 큰 고리를 만들게 됩니다. 여러 개의 큰 고리가 형성이 되고요. 이 고리 안에는 어, 수많은 가스와 먼지들이 아주 많습니다. 얘네들이 조금씩 조금씩 뭉치게 되는 거예요. 뭉쳐서 어, 여러 개의 미행성체, 여러 개의 미행성체가 어, 고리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멀리서 볼 때는 고리의 형태지만 사실상 이 안에 들어가 보면, 뭐 들어, 들어가 본 적이 없었겠지만 들어가 보면 아주 작은 미행성체들이 모여서 우리 눈에 고리로, 고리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원시태양 중심부에서 드디어 온도가 계속 올라가 천만 켈빈 온도, 천만 켈빈 온도 이상이 되었을 때 드디어 수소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럼 태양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음, 이렇게 태양이 만들어지고 이 고리 안에 있던, 고리 안에 있던 미행성체들이 같이 계속 충돌하면서 점점 점점 얘네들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바로 뭐냐면 행성이 되는 거예요. 태양계 행성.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왕성까지. 자, 그래서 이거를 증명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고 있는 행성의 공전 궤도가 다 어떻죠? 같은 방향이죠. 같은 방향. 같은 방향으로 어, 공전 궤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태양계가 어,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이제 증거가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어, 태양계가 이렇게 만들어진 걸 배웠으니까 우리 태양계에 속해 있는 어, 지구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 만들어졌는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여섯 개 단계를 거치고 있네요. 원시지구의 형성, 미행성체 충돌, 마그마 바다의 형성, 핵과 맨틀의 분리, 원시 지각과 원시 바다의 형성, 생명체의 출현. 어, 마치 음, 선생님이 이제 랩, 래퍼는 아니지만 음, 선생님이 좋아하는 음악이 이제 힙합 음악입니다. 힙합. 그래서 아주 예전에, 아주 예전에 학교에서 이제 축제 했을 때 선생님이 무대에 올라서 어, 랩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물론 뭐 반응은 별로였지만 음, 마치 지금 어, 뭐 래퍼가 된 것처럼 뭐 랩과 비슷하게 음, 뭐 하여튼 그, 그, 그렇습니다. 그렇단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원시지구의 형성, 미행성체 충돌, 마그마 바다의 형성, 핵과 맨틀의 분리, 원시지각과 원시 바다의 형성, 생명체 출현, 이러한 여섯 개 단계를 거쳐서 지구가 형성이 됩니다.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안에서. 자, 태양계 성운에서부터 이제 태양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어, 원시행성, 그 중에 지구가 만들어집니다. 원시 지구가 만들어진다라고 봐야겠죠. 아직 지구, 완전한 지구는 아니고. 이 원시 지구가 만들어진 상, 상태에서 주변에 있던 미행성체들이 점점 점점 계속 더 충돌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직 완벽한 지구는 아니에요. 조금 이제 큰, 큰 미행성체라고 보면 되겠죠. 큰 미행성체, 원시 지구. 그래서 원시 지구에서 원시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돌면서 주변에 있던 미행성체들이 계속 충돌합니다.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지구가 커져가는 거예요. 여기, 아, 여기 그림이 있네요. 자, 미행성체 충돌, 얘가 이제 원시 지구라고 보면 되겠고요. 주변에 있던 미행성체들이 계속 충돌하게 됩니다. 그럼 얘네가 충돌하면, 충돌하면 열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게 돼요. 그리고 이 미행성체들이 온도가 높으니까 어, 녹게 됩니다. 그러면서 형성한 게 바로 뭐냐면 마그마 바다를 형성하게 돼요. 마그마 바다. 자, 마그마 바다. 마그마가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용암처럼 생긴 거. 그러니까 어, 맨틀 있는 그 부분, 지각 아래, 맨틀 아래 있는 걸 우리가 마그마라고 하죠. 얘가 밖으로 분출되면 우리가 용암이라고 하고요. 자, 이 마그마 바다를 형성하게 되는데 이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원소들은 이미 어, 별이 초신성 폭발을 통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만들어진 그 이후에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철, 철을 비롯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근데 이 지구 자체가 하나의 어떤 바다 형태, 마그마 바다, 전체, 전체가 마그마 바다 형태니까 이 중에서 무거운 원소들은 가라앉게 됩니다. 지구 중심으로. 그래서 철과 니켈 같은 무거운 원소는 지구 중심으로 가라앉게 되고요. 상대적으로 가벼운 산소와 규소는 위로 이렇게 가라앉지 않고 위쪽에 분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구의 전체 구조를 보면 어, 가운데 핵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핵 주변에 맨틀이 있고, 그 다음에 맨틀 위에 지각이 있죠. 지각. 그래서 어, 철과 니켈은 핵을 형성하게 되고, 산소나 규소 같은 가벼운 애들은 이제 맨틀이나 지각을 구성하게 되는 겁니다. 자, 미행성체 충돌이 점점 점점 줄어요. 점점 점점 줄다 보면 이제 온도가 내려가게 되겠죠. 온도가 내려가면서 이제 마그마가 식게 됩니다. 표면이 식어서 지각을 형성하게 되는 거고요. 이 지각을 형성할 뿐만 아니라 표면의 온도가 식기 때문에 이 주변에 있던 수증기, 수증기는 기체 상태이거든요. 기체 상태. 이 수증기가 이제 응결, 응결이 일어났다는 얘기는 어, 상태 변화, 액체로 변한다는 얘기죠. 마치 어, 구름이 어, 비가 되어 내리는 것처럼. 그래서 응결되어서 비가 막 내리게 됩니다. 지구 표면에. 그렇게 해서 형성된 게 바다를 형성하는 거예요. 바다. 그래서 원시 지각과 원시 바다를 형성하게 된다. 자, 이렇게 바다가 형성되면서 최초의 이제 지구에 나타난 최초의 생명체가 어, 바닷속에서 출현을 하게 됩니다. 바닷속에서. 왜냐면 아직은 어, 그 대기의 공기, 어, 산소가 분포하지 않, 많은 양의 산소가 분포하지 않기 때문에 생명체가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물과 산소가 필요하거든요. 호흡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처음에 최초의 생명체는 바닷속에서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구의 형성까지 한번 살펴봤어요. 지구의 형성까지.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 단원에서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될 내용 첫 번째는 우주, 지구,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에는 뭐가 있을까? 자, 두 번째는 별은 어떻게 탄생하고 어떻게 진화해 갈까? 세 번째, 철보다 가벼운 원소, 즉 여기서 얘기하는 건 탄소와 산소가 되겠죠. 탄소와 산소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수소, 헬륨까지. 철보다 무거운 원소, 철 포함한 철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라는 것은 이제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 태양보다 질량이 열 배 큰 별, 얘네들이 진화하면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방금 살펴본 태양계가 어떻게 형성되고 지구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어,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교과서 오십이 페이지에 있는 문제 두 문제, 요 소단원에 관련된 문제가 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교과서 오십이 페이지에 있는 삼 번, 사 번 문제 풀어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제시한 문제 한 세 문제 정도 더 풀어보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 그림은 모든 핵융합 반응을 마친 별의 중심부를 나타낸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다음 내용이네요. 이 별의 질량은 태양의 몇 배다? 열 배 이상이다. 열 배 이상이니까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원소는 철이 되겠습니다. 철.
자, 그럼 철이 생성되는 과정을 설명해봐라 라고 했으니까 어, 간단하게 설명하면, 자, 질, 어, 적어볼까요? 질량이, 질량이, 어, 태양의 열 배 이상인, 태양의, 음, 열 배 이상인 별의 중심부에서, 별의 중심부에서, 자, 수소 핵융합, 헬륨 핵융합, 그리고 계속 탄소 핵융합, 뭐 산소 핵융합, 아, 산소, 어, 산소, 산소 핵융합, 그 다음에 규소 핵융합까지 얘네들이 다 끝나면, 까지 쭉 이어지면서 계속 진행 다 끝나면 최종적으로 철이 만들어진다 라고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음, 사 번. 다음은 별의 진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다양한 원소이다. 자, 가, 산소, 바, 우라늄까지 있고, 일 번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의 중심부에서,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에서는 일단 최종적으로는 탄소와 산소가 만들어지니까 가 만들어질 거고 나 만들어질 거고, 그럼 끝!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왜냐면 탄소, 산소까지 만들어지긴 하지만 쭉 살펴보니까 라의 헬륨은 요 전에 미리 만들어집니다. 수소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헬륨, 그리고 헬륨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탄소, 산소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질량이 태양 열 배 이상인 별의 중심부에서 생성될 수 있는 원소. 여기서 이제 힌트는, 힌트라기보다 이제 중요한 사실은, 그러니까 중요한 사실이라기보다, 어, 힌트라기보다 중요한 사실이라기보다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고 문제를 풀어야 될 사항은 요거예요, 요거. 별의 중심부에서 생성될 수 있는 원소, 즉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생성되는 원소라는 얘기죠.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그래서 결국 뭐가 될 때까지? 철이 만들어질 때까지. 그래서 가, 나, 다, 라, 마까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 번 볼게요. 초신성 폭발로만 생성될 수 있는 원소. 자, 초신성 폭발로만, 핵융합 반응이 아니라 초신성 폭발로만 생성될 수 있는 원소는 철보다 무거운 원소. 여기서는 우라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바. 자, 여기까지가 교과서에 있는 문제가 되겠고요. 아, 여기 하나 더 있네요. 교과서에 있는 문제. 세 문제입니다. 세 문제. 음. 자, 개념 확인하기. 개념 확인하기. 그림은 태양계 형성 과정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순서대로 나열하고 각 단계에서 일어난 사건을 간단히 설명해라. 자, 정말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순서를 보니까 어, 일단 성운, 태양계, 음, 성운, 나, 그리고 음, 원시태양과 원반, 다, 그리고 고리가 만들어지겠죠. 가, 그리고 태양과 원시행성이 만들어지는 라, 이러한 순서가 되겠네요. 음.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일 번. 별의 탄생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봐라. 자, 성간물질은 주로 수소, 철 등으로 이루어져 있다. 철은, 철은 아니죠. 철은. 성간물질은 주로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간물질이 모여 중력 수축하여 성운을 만들었다. 정답이 되겠죠. 얘가. 성간물질이 모여서 중력 수축을 해서 성운을 만들었다라는 거고요. 성운 내부 밀도가 작은 부분에서 온도가 하강하여 원시별이 만들어졌다. 밀도가 작은 부분이 아니라 밀도가 큰 부분. 자, 밀도가 큰 부분. 어, 불균일하게 분포하고 있다고 했어요. 성운 내부에서 수소와 헬륨 입자, 헬륨 그리고 입자들이 이렇게 불균일하게 분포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특히 이렇게 모여 있는 부분, 수소와 헬륨 입자들이 모여 있는 부분에서 이제 성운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여기서 원시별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건데, 자, 이러한 부분은 밀도가 큰 부분입니다. 밀도. 자, 왜냐하면 밀도라고 하는 것은 부피분의 질량을 의미하기 때문에 많이 몰려, 모여 있으면 모여 있을수록 밀도가 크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많이 모여 있으면 밀도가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어, 원시별은 중심부의 온도가 백만 켈빈 이상이 되어야 된다. 틀렸죠? 천만 켈빈이죠. 천만 켈빈. 자, 별은 주계열성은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빛을 방출한다. 헬륨이 아니라 수소 핵융합 반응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연습 문제 이 번. 그림은 두 별 가와 나의 내부의 구조를 사-, 나타낸 것이다. 자, 골라봅시다. 가는, 가는 탄소와 산소까지 만들어지니까, 어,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 나는 철까지 만들어지니까, 어, 태양의 질량보다 열 배 이상인 별이 되겠죠. 자, 가는 나의, 나보다 중심부의 온도가 높다. 틀렸죠? 얘가 더 높이 올라갑니다. 온도가. 그래서, 어, 탄소, 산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날 정도의 온도까지 더 높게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자, 가에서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죠. 가에서. 나에서도 일어나고. 자, 나는 가보다 질량이 크다. 나는 가보다 질량이 큰 별이죠. 태양보다 열 배 이상 질량이 큰 별. 나의 중심부에서는 핵융합 반응으로 철보다 무거운 원소를 생성한다. 자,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초신성 폭발로 생성하게 됩니다. 핵융합 반응이 아니라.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예요. 다음은 태양계의 형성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옳은 거 골라봐라. A. 태양계 성운, 형성, 그 회전, 원시태양 만들고 미행성체 만들고 태양 만들고 원시행성 만들고 이러한 과정을 거치게 되네요. 자, 기역. 태양계 성운은 초신성 폭발로 방출된 가스와 먼지들로 형성되었다. 정답입니다. 자, 에이비 과정에서 납작한 모양의 원시 원반이 형성되었다. 얘도 맞는 얘기고요. 자, 비씨 과정에서 미행성체들이 충돌하여 뭉쳐졌다. 비씨 과정에서 미행성체들이 모여서 충돌해서 원시행성이 만들어진 거죠. 디귿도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단원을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은 바로 원소들의 주기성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배울 이 원소들의 주기성은 여러분들 수행평가에 포함되는 단원입니다. 공삼 단원 그리고 공사 단원. 그래서 어, 다 이번 시간, 이번 주에 배울 내용과 다음 주에 학교에 와서 배울 요 두 개의 단원은 수행평가와 관련 있는 단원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주의, 집중해서 영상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영상 하나 더, 어, 지금 한 대략 지금 두 개의 영상을 보니까 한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하나 더 추가로 살펴보고 어, 이번 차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